기다려라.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너에게 올 것이다. 결국은 네가 있어야 할 곳에 너와 함께할 운명인 사람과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이다. 부처에게 물었다. 명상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다. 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명상을 통해 분노, 불안, 우울, 초조함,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잃어버릴 수 있다. 내가 내 자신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은 하지 않을 것이다. 분노를 계속 마음에 간직하는 것은 스스로 독을 마시면서 그 사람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세 가지가 남는다. 내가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내가 얼마나 품위 있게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될 운명이 아닌 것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 욕심을 포기할 때 더 나은 것을 위한 공간이 생긴다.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자기가 아는 대로 진실만을 말하며 주고받는 말마다 악을 막아 듣는 이에게 편안과 기쁨을 주어라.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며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제 몸 위에 턱없이 악행을 말고 핑계대어 정법을 어기지 말며 지나치게 인색하지 말고 성내거나 질투하지 말라. 정의를 등지지 말고 원망을 원망으로 갚지 마라. 이익을 위해 남을 모함하지 말라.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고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누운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임금처럼 위엄을 갖추고 구름처럼 한가로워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풀릴 때를 조심하라. 재물을 오물처럼 볼 줄 알고 터지는 분노를 다스려라. 때로는 마음껏 풍류를 즐기고 사슴처럼 두려워할 줄도 알고 호랑이처럼 무섭고 사나워라. 때와 처지를 살필 줄 알아라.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기 어렵고 태어나 오래 살기도 어렵다. 모든 악을 짓지 않고 모든 선을 받들어 행해 스스로 그 마음을 깨끗이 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기다려라. 모든 일은 적당한 때에 너에게 올 것이다. 감사합니다.